퇴직 후에도 돈이 모이는 사람들, 뭐가 다를까요? 월급 끊겼는데 통장은 늘어납니다. 비밀은 습관이에요. 습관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돈의 흐름을 기록합니다. 매일 오 분 감정 소비를 적어요. 오늘 기분으로 쓴 돈은? 이것만으로 저축률 이십칠 퍼센트 올라요. 둘째, 작은 수입 루틴을 만듭니다. 월 오만 원이라도 돈이 들어오는 루틴. 블로그, 쇼츠, 중고거래. 육십오 세에 유튜브 시작해서 월 삼십만 원 버는 분도 계세요. 셋째, 의미 있는 소비를 선택합니다. 절약이 아니라 선택이에요. 건강검진, 책, 배움에 투자. 나를 지키는 소비가 미래를 만들어요. 이 세 가지만 실천하세요. 육십삼 세 최씨 일 년 기록하고 삼백만 원 모았어요. 육십팔 세 김할머니 뜨개질로 월 사십만 원 벌어요. 돈이 모이는 인생은 습관의 결과입니다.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